그렇게 안 좋죠? 아, 사람이 가지고 있어서 그런 것 같다. 아, 용병아 좀 잡아봐. 아우, 돌가죽이 아주 냉기에 번개에 아주 그냥 뭐 아다리 봐라, 아다리 봐. 샤코. 네, 샤코 나왔습니다. 자, 시작이 좋죠. 샤코. 네, 샤코. 아, SN이 5호기 이제 숨통트여서. 어? 씨, 로로 씨. 야, 야, 로로.
뭐였지?
자, 이게 카오입니다. 제가 보여드린다 했죠. 네. 나 왜 자랑하는 거 안 되냐고. 아, 자, 아무튼 자랑이 안 되는데 오자마자 못 볼 걸 봤네. <laughs> 오, 야, 죽는다, 죽어. 자, 알겠습니다. 우리 또 구리구림 또 짬바 있으니까 또 믿을게요. 그리멜름. 야, 그리멜름. 아, 노에테. 그리멜름도 나와요. 생흡 6. 야, 씨. 아, 생흡 7. 피감 16. 마피감 11. 자, 준여그뜸이네요. 다 모두 싹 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자, 보세요. 이제 나옵니다. 이제 <laughs> 도블 메타. 에메랄드도 좀, 아, 나 맞다. 나 그거 템창 비 온다는 것도 깜빡했다. 최악의 에메랄드. 아, 유튜브 봤어요? 상자 까는 거? 아, 링고님 어서오시고요. 뭐야, 또 로룬이라고요? 이분 블리자드 아들이시네. 아, 자, 아닙니다. 진정한 블리자드 아들은 또, 이거 보십시오. 백수룬. 자, 봤습니까? 이 상자깡의 힘입니다, 이게. 어? 백수룬.
어? 굴룬, 굴룬득. 아, 깜짝이야. 아, 굴룬득. 굴룬. 아, 좋습니다. 굴룬. 시작이 좋네요. 얘 또 돌가죽에다가 냉기 번개야. 아, 고급 어셉터. 자, 명중일. 오케이. 어? 투창피참. 아, 나 이거 자랑이 안 돼. 자, 보셨죠? 이게 바로 아케론의 구덩이입니다. 네. 선생님들 여기 무시하셨죠? 네. 선생님들. 어? 오래 했다. 어? 와, 씨. 아, 나왔다! 하지마! 자, 이게 여러분들 상작강입니다, 이게. 아, 나왔습니다. 베르루. 아주, 이게 아주, 아주, 아주 상작강의 힘입니다, 상작강. 몇 번이나 말했잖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도구랑 김맥. <laughs> 자, <laughs> 자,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상작강 최고. 그니까, 상작강 최고야, 진짜. 10일 동안 사냥해서 안 나왔는데, 상자에서. 아, 감사합니다. 근데 황금 상자 아닌데 나오네요. 아, 네. 그래서 제가 다 까라고 했어요. 다 까시라고 다 나오니까. 상자깡 하러 갑니다. 와, 최초 상자 까서 무공 만드는. <laughs> 자, 이제 만들어 볼게요. 아, 근데 나 어디다 만드냐? 나 저기. 와, 베르가 딱 나와버리네. 미쳤습니다. 개사기 상자. <laughs> 괜히 알려줬다. 일단 계속 리방하면서 고민 좀 할게요. 일단 이거 합치고, 합쳐. 합쳐.
그 다음에 이거랑 수루랑 합치고. 아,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베르 2개. 노바 체라부터 정하셔야 할 듯. 그니깐요. 포졸소서 만듭시다. 왜 이렇게 삼진장을 좋아해? 아, 그냥 특이하잖아. 어차피 뭐 팔 것도 아닌데. 포졸소서 하시면 바로 따라만 만들겠습니다. 아니 봐봐, 잘 봐봐. 내가 왜 사신을 하고 싶냐면, 어? 아, 이거 봐보라고. 아, 얼마나 간지냐고 이거. 어? 아, 내가 왜 고민을 하냐면 <laughs> 이게 얼마나 간지냐고. 사신하려면 피랑 마나도 많이 채워야 하는데, 어? 얼마나 간지입니까? 아니, <laughs> 여기 거의 지금 그 액트 2 가서 경비 서야 돼. 사이드가 멋있음, 무기가 에러, <laughs> 농부소서. 아니 봐봐. 어? 바로 여기서 경비 서야 된다니까. 여기 가가지고. 근데 방패 안찬 소서 너무 허약해서. 자, 보세요. 위화감이 없잖아요. 예? 돼지 똥 치러 가는 아낙네. <laughs> 죽을 위험이 더 높아지는. 예예예. 아, 참, 뭔 소리야. 맞지, 맞지? 아, 네. 탈세체라로 명불 직득 직작가. 아, 일단 탈체라를. 아, 몰라. 자, 갑니다. 아, 통찰이 아니고 무한. 요거 베르말 베르이스트. 증댐만 보면 돼. 맞아요. 증댐만. 용병이 끼니까. 자, 할게요. 베르 말 베르. 제발 그냥 300 이상만 떠라. 그냥 진짜 욕심 안 낼게. 아씨. 아, 나 진짜 짜증나네. 하지 말까. 아. 내가 사신 하랬지? 어? 아, 씨. 아, 몰라. 어? 내가 사신 하랬지? 그냥 민첩 좀 찍고 사신고. 어?